샬롬, 이월 이십육일 어, 수요일 이슬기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우리 암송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한 번 더 합니다. 여호와여 그러하여도 나는 주께 의지하고 말하기를 주는 내 하나님이시라 하였나이다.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출애굽기 구 장, 누가복음 십이 장, 욥기 이십칠 장, 그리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입니다. 네 본문을 최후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출애굽기 구 장은 바로가 어떻게 자신의 최후를 자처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바로는 세 번의 추가 재앙, 가축병, 종기, 우박을 겪으면서도 어, 계속해서 마음을 완악하게 했죠. 어, 가장 주목할 점은 바로의 그 패턴입니다. 재앙이 심해질수록 잠깐 회개하는 척하다가 재앙이 멈추면 또 마음을 바꿔버리는 그런 거죠. 이번에는 정말 보내주겠다라고 말하고는 다시 약속을 어기는 일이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이런 바로의 그 강팍함이 더, 결국 더 큰 재앙을 불러오게 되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 과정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주권이 오히려 더 강력하게 드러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칠 절에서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내 능력을 네게 보이고 내 이름이 온 천하에 전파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바로의 완고함이 하나님의 최종적 구원 계획과 능력을 드러내는 도구가 된 셈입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으로 가보면요. 누가복음 십이 장은 물질과 세상적인 것들에 집착하는 사람들의 슬픈 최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리석은 부자의 비유를 통해 물질만 쌓아두고 영혼을 위한 준비를 하지 않은 사람이 갑자기 죽어 모든 것을 잃게 되는 모습을 보여주셨죠. 오늘 밤에 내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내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라는 말씀이 정말 가슴에 와 닿습니다.
또 주인의 뜻을 알면서도 준비하지 않은 종들에 대한 말씀에서도 알고도 행하지 않는 것의 심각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많이 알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더 큰 책임을 지게 된다는 거죠. 결국 이 장에서는 세상 걱정과 물질적 욕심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나라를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맞게 될 준비되지 않은 최후의 경, 어, 최후를 경고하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욥기로 넘어가면요. 욥기 이십칠 장에서는 욥이 자신의 온전함을 끝까지 지키겠다는 강한 결단을 보여줍니다. 모든 고난 속에서도 자신의 의로움을 포기하지 않겠다는 거죠. 욥은 여기서 의인과 악인의 최후가 어떻게 다른지 분명하게 대비시킵니다. 특히 악인들이 한때 부와 권력을 누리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엔 그들이 모은 그 재물이 의인에게로 가고 그들의 자손마저 질병과 재앙으로 사라지는 비참한 최후를 맞게 된다고 말합니다. 욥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은 반드시 악인에게 임한다는 것이죠. 아무리 잠시 번영한다 해도 결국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 못한 사람의 최후는 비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마지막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요. 자, 사랑이 없는 모든 영적 행위와 은사의 무가치함을 강조하고 있어요. 아무리 유창한 말과 방언, 놀라운 능력과 지식, 심지어 재산을 다 나눠주는 구제 행위까지도 사랑이 없으면 결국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와 같이 아무 의미 없다라는 거죠. 바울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이 사라질 때 불완전한 것들은 다 폐해지고 온전한 것만 남게 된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우리가 아는 지식이나 예언조차도 부분적인 것이라서 온전한 것이 올 때에는 필요 없어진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는데 그 중에서 사랑이 가장 크다고 말하죠. 왜냐하면 최후의 믿음은 보는 것으로, 소망은 이루어짐으로 완성이라는 단계가 있지만 사랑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계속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중심으로 조금 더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예. 자, 오늘 본문은 성경에서 가장 아름다운 구절 중 어, 하나로 꼽히는 고전 십삼 장이죠. 어, 별명이 뭡니까? 사랑장. 사랑장이라고도 불리는 이 본문은 어, 우리 인생의 최후에, 끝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좀 깊이 생각하게 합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쓸 때 고린도 교회가 영적 은사에 너무 집착하는 모습을 봤어요. 방언을 하는 사람, 예언을 하는 사람, 지식이 많은 사람들이 서로 막 자기 은사를 자랑하고 막 우월감을 느끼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은 내가 더 좋은 거를 보여, 더 좋은 길을 보여주겠다고 말하면서 사랑장을 시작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여러분, 이 첫 구절은요 얼마나 강력한지요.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당시 이방 종교의 의식에서 사용되던 시끄럽고 공허한 소리를 내는 도구들이었습니다. 바울은요, 사랑 없는 영적 은사가 결국에는 공허한 소음에 불과하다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삶을 한번 돌아보세요. 혹시 여러분도 영적인 말, 영적인 활동은 많이 하면서 정작 그 마음에 그 정말 주님의 사랑은 빠져 있지 않습니까? 예배는 열심히 드리고 성경 지식은 쌓아가지만 이웃을 향한 실제적인 사랑의 행동은 부족하지 않냐라는 거예요. 바울은 계속해서 내가 모든 것을 바쳐서 구제하고 내 몸을 불사르게 막 교회를 위해 헌신하고 내어줄지라도 그 마음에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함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얼마나 충격적인 말씀입니까? 자신의 모든 재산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누어주면서 아, 누가 헌물했습니다 이러면서 막, 어, 막 박수 받고, 심지어는요 더 놀라운 건 뭐예요? 순교. 순교까지, 이게 목숨까지 내어놓는데도 그 사랑에 내 이름을 남긴다, 내 삶에 명예롭다, 이런 주님에 대한 사랑 동기가 아니라 다른 거라면요 아무 쓸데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그 행동 자체보다 그 행동을 하는 마음을 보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바울은 사랑의 특성을 아름답게 풀어내죠. 사랑은 어떻다고 말합니까? 오래 참고. 우리 오래 못 참을 때 많잖아요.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으며. 와, 이 구절들을 읽을 때마다 우리는 자신을 돌아보게 됩니다. 나는 정말 오래 참는가? 내가 주님의 그 통치 앞에 잠잠히 온유한가? 내가 다른 사람의 어떤 삶을 바라보며 시기하고 있지는 않는가? 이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본문의 마지막 부분에 또 있어요. 지금은 어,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는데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 말합니까? 사랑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왜 사랑이 제일일까요? 최후에 남는 것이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완성돼도 소망, 믿음, 소망 다 완성되지만요, 사랑은요, 그때도 여전히 계속되는 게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에? 여러분 생각해보면 아시잖아요. 우리가 천국 가면 믿음은 더 이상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완성되면요, 그게 미-, 믿음이 이제 완성된 거기 때문에요, 더 이상 믿음이 필요가 없어요. 다 보는 것들로 변하기 때문이죠. 지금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지만은 그땐 다 보는 거예요. 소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소망하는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순간이 오잖아요. 그러면 더 이상 뭐 소망할 게 없어요. 완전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데요. 그러니까 믿음도 필요 없어지죠. 소망도 필요 없어지죠. 그러나 사랑은 어떻습니까? 영원히 계속되는 거예요. 천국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서로를 사랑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그 사랑 없다면 큰일 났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최후에 정말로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영적 은사를 가졌는가, 얼마나 말 잘하는가, 얼마나 많은 성경 구절 외웠는가, 얼마나 통독 많이 했는가, 얼마나 교회 봉사 열심히 했는가, 이런 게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의 그 베이스로 얼마나 사랑했는가, 사람을 얼마나 사랑했고 교회를 얼마나 사랑했는가, 원수를 얼마나 사랑하고자 애를 썼는가. 그게 가장 우리의 최후의 중요한 시간 흔적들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교회 안에서 다양한 일들로 분주합니다. 필요한 것들이죠. 예배를 준비하고 봉사를 하고 여러 가지가 필요합니다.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시는 그 활동의 중심에 주님에 대한 사랑, 사람에 대한 사랑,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 사랑이 없다면 그거는 종교행위에 불과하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이냐는 질문을 받으셨을 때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뭐예요? 그 다음에 주 너의 하나님을 뭐예요? 믿으랍니까? 소망하랍니까? 아닙니다. 사랑하랍니다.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뭐예요? 믿으랍니까? 소망하랍니까? 아닙니다. 사랑하랍니다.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가르침이 이 두 계명에 달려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설 때에 하나님께서는 네가 얼마나 많은 것을 알았느냐, 야, 너 이런 것도 알고 살았느냐, 야, 너 이런 많은 은사를 가지고 살았느냐, 이런 걸 물으시지 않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물으실 것은 딱 하나입니다.
얼마나 사랑하고 왔느냐, 얼마나 아파했느냐, 얼마나 사랑했느냐, 그거 물으실 거예요. 실천사항 세 가지 정해보겠습니다. 실천사항 첫 번째, 사랑의 역지사지 일주일을 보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 매일 아침 여러분이 가장 관계가 껄끄러운, 아 진짜 어렵다, 가장 어려운 한 사람을 생각하고, 뭐 어떻게 다른 게 일단 생각하고 그 사람의 입장에서 하루를 한번 바라보는 거죠. 그 상사가 어, 상사라고 뭐 상사일 수도 있잖아요. 그 친구일 수도 있잖아요. 뭐 그 사람이 돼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에게 작은 친절을 베푸는 구체적인 행동 하나를 실천해 보는 거죠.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 디지털 사랑 표현하기, 온라인 사랑 표현하기. 우린 종종 에스엔에스나 카톡 메시지로 비판과 불평을 막 더 쉽게 표현합니다. 막 안 좋은 것들 공유할 때도 막 많잖아요. 막 보면 아, 막 걱정스러운 것들, 막 이런 답답한 것들. 근데 이번에는요, 어, 한 사람에게 온라인 공간에서 구체적인 격려와 감사의 메시지를 보내보세요. 좀 뜬금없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좋아요. 해보세요. 그리고 연락 한번 해보면 좋겠다 싶은 결석자들이라든지 여러 가지 마음에 감동이 있는 사람, 주님께서 기도할 때 떠오르게 하시는 사람에게 연락 한번 해보세요. 세 번째, 사랑의 묵상 저널을 시작하는 거죠. 어, 묵상 일기를 한번 써보시는 거예요. 일기 참 쓰기 어려우시는데 글쓰기 참 간단하게 써보는 거예요. 어, 고린도전서 십삼 장 읽으면서 어, 그날에 어, 여러분 삶에서 어떤 사랑의 일들이 나타났는지, 또 뭐 어떤 사랑을 실패했는지 한번 기록해보는 그런 시간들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기도 제목 정해볼게요. 첫 번째, 어, 사랑의 동기를 회복합시다. 하나님, 제가 행하는 모든 일의 동기가 진짜 좀 사랑해서 할 수 있도록 은혜 부어주세요. 인정받고 싶은 마음 때문에 하지 않도록, 의무감으로 하지 않도록, 죄책감으로 하지 않도록 순수한 사랑으로 움직이는 삶을 살게 도와주세요. 우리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상처 준 관계를 회복하는 기도로 나아갑시다. 주님, 제가 사랑하지 못하고 상처를 준 사람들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세요. 용기를 주십시오. 먼저 용서를 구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고 진정한 화해의 다리를 놓을 수 있도록 기회를, 계기를 마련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요. 세 번째 기도 제목은 사랑의 인내를 배우는 거예요. 성령님, 저에게 사랑의 인내를 가르쳐 주세요. 쉽게 짜증내지 마시고요. 툭 하면은 팍 나가지 마시고, 후 기도하면서 인내하면서 또 쉽게 짜증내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주님의 마음으로 끝까지 사랑할 수 있는 마음 내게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 여정이 끝날 때 최후에 남는 것은 뭐라고요? 사랑뿐입니다. 사랑밖에 없어요. 우리가 이 땅에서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했는가, 얼마나 이름 날렸는가, 그런 게 아니라요. 얼마나 깊이 사랑했는가가 영원까지 남을 유일한 것입니다. 오늘 하루, 이번 한 주 진정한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면서 살아가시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최후라는 주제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하신 주님, 우리가 사랑하는 삶을 진정으로 돌이키게 하시고 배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행함이 있지만 사랑 없었던 시간들 있다면 돌이키게 하시고 진정한 사랑으로 주님을 사랑하며 사람을 사랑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